안녕하세요. M&S 학원에서 화학원 수업을 맡고 있는 준필쌤이라고 하고요. 우리 얼마 전에 이제 6월 모의고사를 다 같이 봤는데 기말고사를 앞두고 이 기말고사 단원에 맞는 문제들을 좀 모의고사에서 좀 뽑아가지고 같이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기말고사는 대부분 이제 2단원, 화학원에서 2단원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 6월 모의고사에서도 2단원에 포함되는 문제들만 좀 뽑아가지고 1번 문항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 다음은 원자 X에 대한 자료다. 그래서 양성자 수하고 중성자 숫자에 대한 자료를 주고 이제 X를 찾으라는 문제였어요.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해볼게요. 자, 일단 원자 X의 양성자 숫자가 이제 요 수소, 중수소죠. 중수소의 4배라는 거예요. 그럼 중수소의 양성자는 어차피 한 개이기 때문에 일단 원자 X의 양성자 숫자는 몇 개다? 수는 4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자 X의 중성자 숫자는 헬륨. 여기 이제 양성자는 2개고 중성자는 1개가 되겠죠. 그래서 중성자가 1개인데 그 1개에 대한 5배를 원자 X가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원자 X의 중성자 수는 5개가 되겠죠? 그럼 이 두 가지 정보를 합쳐서 원소 결합 써볼까요? 자, 원자 X는 양성자 수가 4개니까 원자 번호 4가 되겠고, 여기 들어갈 질량수는 양성자하고 중성자 수를 더한 숫자를 쓰면 되니까 이제 9가 되겠죠. 따라서 4하고 보면 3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문항으로 가보겠습니다. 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어요. 자, 그림은 가나다 세 가지 오비탈의 모양을 자른 단면의 일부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가나다는 1s 오비탈, 그 다음에 두 개는 각각 2p 오비탈 중에 이제 2px 오비탈하고 2py 오비탈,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오비탈을 가나다랑 매칭을 시키라고 했어요. 근데 다른 어려운 조건은 없고 그냥 이 그림에서 이 그림을 보고 충분히 우리가 그냥 바로 매칭시킬 수 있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구니까 이 여기를 원자의 중심이라고 봤을 때 이제 구형의 형태로 나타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나 같은 경우에는 X축에 이렇게 평행하게 누워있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Y축에 평행하게 누워있기 때문에 구 형태를 이룰 수 있는 얘가 1s 오비탈, 얘 같은 경우는 X축에 누워있으니까 2p 오비탈 중 2px 오비탈, 그 다음에 얘는 2py 오비탈이라는 거 어렵지 않게 매칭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답을 보시면 1S, X, 바로 1번, 바로 여기 1번에 나와 있네요. 이렇게 6번도 어렵지 않게. 사실 이 정도 수준의 문제는 내신에서도 잘 나오지 않는 좀 쉬운 문제이긴 했죠. 오케이. 요 정도 보고 8번 문제, 요것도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사실 이게 이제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라고 하는 소단원에 포함되는 문제 유형들이죠. 그러면 문제를 읽을 때 이게 이제 원자를 가리키는 건지 이온을 가리키는 건지 정확하게 짚어내지 않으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 풀 때 처음에 X랑 Y가 하나는 원자고 하나는 이제 이가 음이온이죠. 그래서 이온과 원자 이렇게 주어져 있는 자료다. 그래서 전자수, 중성자수, 질량수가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다 하나 더 이제 양성자 숫자를 한번 같이 기록해 볼게요. 양성자 수가 어떻게 될까? 그러면 기본적으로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고 전기적으로 중성이라는 말은 전자 숫자고 양성자 수가 같다는 말이기 때문에 X 같은 경우에 전자수가 9개니까 양성자 수도 9개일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이제 Y는 이가 음이온이 되어서 전자를 10개 현재 갖고 있는 중이에요. 전자 2개를 받아서 전자 10개가 된 거니까 원래 갖고 있던 전자는 8개겠죠? 전자가 원자였을 때 전자가 8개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똑같은 개수의 양성자 수를 갖고 있었겠죠? 그래서 Y는 양성자 수가 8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주어진 자료들 중에서 small a하고 small b 이렇게 문자로 주어져 있는 걸 한번 채워볼까요? 그럼 질량수라고 하는 건 양성자 숫자하고 중성자 숫자를 더한 숫자가 돼야 되는 거니까 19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질량수가 이 양성자 숫자하고 중성자 숫자를 더해서 질량수 16이 되었으니까 small b는 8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볼게요. 기역. 이제 A는 19이다. 맞죠? 맞는 말이고요. 두 번째, Y 이가 음이온의 양성자 숫자가 small b랑 같다고 했어요. 양성자 숫자가 small b랑 같다고 했죠? 맞다. 그 다음에 디귿, 원자번호는 양성자 숫자가 결정하는 거니까 양성자 숫자가 더 큰 X가 Y보다 원자 번호가 더 커야 돼요. 근데 Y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이건 틀린 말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문제에서 주어진 원자다, 이온이다 이런 거를 이제 잘 스킵하고 가버리면 이 문제를 풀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신 준비를 하면서 우리가 6월 모의고사 문제들 중에 좀 실전처럼 준비했어야 될 문제가 있었다면 바로 이 11번 문항이었죠. 네. 이 11번 문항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동위원소하고 존재 비율을 공부하는 부분에서 반드시 다뤄지는 문제이고, 여전히 지금 고3 수능과 모의고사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연습을 해놔야 되는데, 일단 이 문제는 이러한 형태의 이 자료가 어떻게 나타난 건지를 미리 공부해두지 않으면 사실 이 문제만 탁 방금 받아가지고 뭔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이러한 형태의 자료가 어디서 온 건지 그 출처를 미리 좀 그 패턴과 유형을 연습해 뒀어야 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일단 문제를 파악해 보시면, 자, X2라고 하는 이 분자, 그 이원자 분자가 있는데 이 이원자 분자의 존재 비율을 나타낼게요. 근데 이제 이 X2의 분자량의 가지수가 일단 하나, 둘, 세 가지. 일단 분자량의 종류가 세 가지이면서 이 각각 세 가지 종류의 분자량의 존재 비율이 1대 1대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 1, 얘 1, 얘 2다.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그럼 분자량의 종류가 세 개이고, 그다음 분자량의 종류가 이렇게 1대 1대 2로 나타나는 이런 식의 형태가 도대체 어떻게 나타난 거지? 이제 요 점을 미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형 패턴 공부를 해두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금 풀이를 하는 목적이 우리가 바로 이제 다가올 기말고사를 준비하는 목적으로 지금 풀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 풀이에 앞서서 이 문제에 포함 미리 깔려있는 동위원소와 존재 비율에 관한 얘기를 조금 자세하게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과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 그 동위원소 존재 비율의 그 예시는 염소를 가지고 우리가 연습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염소를 예로 들어서 방금 문제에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이제 개념, 유형 패턴에 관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염소의 동위원소와 그 다음에 염소를 가지고 만든 이원자 분자의 존재 비율을 어떻게 내가 구해낼 것인가. 그럼 일단 얘부터 차근차근히 보겠습니다. 염소의 동위원소는 질량수 35짜리 염소가 있고 질량수 37짜리 염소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각각 존재 비율이 75%, 25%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예시를 받아 들고 나서 우리 평균 원자량 같은 거 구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동위원소의 각각의 존재 비율을 가지고 뭘 만드는 겁니까? 이원자 분자를 만들어서 그 이원자 분자의 존재 비율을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이원자 분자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콘센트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지구 전체에 염소가 두 종류 있다고 했을 때, 자, 질량수 35짜리, 37짜리, 35짜리, 37짜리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Cl2를 만든다는 거는 만약에 질량수 35짜리 염소를 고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질량수 35짜리 원자를 골라도 얘가 만들어지죠? 그러면은 분자량이 이제 70짜리 이제 Cl2가 만들어질 거예요. 혹은 요거를 한번 고르고 요거를 한번 고르고 요거를 한번 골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Cl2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분자량이 72짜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마찬가지로 35짜리를 고른 다음에 37짜리를 골라도 마찬가지로 Cl2를 만들 수 있고 37짜리를 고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37짜리를 골라도 Cl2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74. 자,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어떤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냐면요. 이 동위원소가 두 종류일 때, 그 두 종류의 동위원소를 가지고 이 이원자 분자를 만들게 되면 그때 만들어진 이원자 분자량의 가지수가 몇 종류예요, 지금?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정보가 뭐냐? 아, 만약에 어떤 동위원소를 가지고 만든 그 이원자 분자의 분자량이 문제에서 세 종류라고 나오게 된다. 세 종류가 나오게 된다. 그럼 이 말은 우리한테 어떤 정보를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아, 동위원소가 몇 종류? 두 종류구나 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좀 전에 봤던 거 있었죠? 뭐 2n 플러스 2n, 2n 플러스 n, 그 다음에 뭐, 또 뭐였죠? 2n, 그렇죠? 2n 플러스, 2n 플러스 2, 2n 플러스 4, 그 다음에 2n, 이렇게 세 종류였잖아요. 그럼 그 문제를 보면, 아, 이거 일단 동위원소가 두 종류네 라는 거를 미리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연습을 통해서. 자, 오케이. 그럼 두 번째. 분자량의 종류가 세 종류가 나온다 알았으니까 더 중요한 거. 그럼 이제 이 이원자 분자들의 존재 비율을 한번 파악해 볼 수 있겠죠. 자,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우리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이 75%, 25% 이거를 뭐 이렇게 백분율로 계산해도 되는데 숫자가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퍼센티지를 우리가 전체를 만약에 1로 바꾸게 되면 얘는 이제 4분의 3에 해당하는 거고 얘는 4분의 1에 해당하는 것이겠죠. 무슨 얘기냐면 지구 전체에서 염소 원자 중에 35짜리 질량수를 가진 원자는 4분의 3의 존재 비율이 있고 마찬가지로 4분의 1의 존재 비율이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얘도 4분의 3, 뭐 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넘어가서 분자량이 70짜리인 Cl2의 존재 비율과 그 다음에 72짜리의 존재 비율과 74짜리의 존재 비율을 한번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 분자량 70짜리 염소 그 기체 분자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35짜리를 한번 택하고 연속해서 35짜리 한 번 더 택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4분의 3을 한번 택하고 연속해서 4분의 3을 한 번 더 택하는 확률이 되는 거죠. 맞죠? 그 다음에 74로 바로 가봅시다. 74는 마찬가지로 4분의 1을 한번 택하고 마찬가지로 4분의 1을 한 번 더 택했을 때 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1을 한번 택하고 4분의 1을 한 번 더 택하면 얘가 나와. 그러면 얘하고 얘가 빠져나갔죠. 자, 나 자신 두 번 택한 거, 나 자신 두 번 택한 거. 맞죠? 이 가운데 있는 아이는 뭐냐? 나 한 번 택하고 상대방 택하거나 혹은 상대방 택하고 또 나 한 번 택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4분의 3을 한번 택하고 4분의 1을 한번 택하거나 혹은 4분의 1을 한번 택하고 4분의 3을 택해도 된다. 그럼 얼마가 돼요, 이거는? 자, 16분의 6이 되겠죠. 얘는 16분의 9가 되는 거고 얘가 이제 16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종류의 이제 염소 동위원소를 가지고 만든 Cl2의 존재 비율은 이제 9대 6대 1이 됩니다. 9대 6대 1. 근데 중요한 거는 방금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9대 6대 1이라는 존재 비율을 내가 암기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존재 비율이 계산이 되는 요 형태, 과정을 잘 이해하시면 돼요. 두 종류의 동위 원소로 만든 세 종류의 분자량, 이원자 분자량은 각각의 존재 비율이 하나를 연속으로 또 다른 하나를 연속으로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것은 이거 하나 저거 하나 혹은 저거 하나 이거 하나를 합친 존재 비율이라는 거예요. 이 형태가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요거를 이제 지우고 나서 바로 다시 문제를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왔어. 그러면 X2라고 하는 이원자 분자의 분자량의 종류가 세 종류라고 했는데 존재 비율이 이제 1대 1대 2가 됐어요. 1대 1대 2, 1대 1대 2가 되었고, 한번 써볼까요? 뭐 2n. 그 다음에 얘가 하나는 또 2n 플러스 4. 그 다음에 얘는 2n 플러스 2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비율로 따지면 얘가 4분의 1, 얘가 4분의 1, 얘가 4분의 2가 되겠죠. 물론 2분의 1이죠. 2분의 1, 4분의 2가 되겠죠. 그러면 이 세 종류의 각각의 존재 비율이 계산이 되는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나 자신 존재 비율을 두 번 곱한 거. 이거 나 자신의 존재 비율 두 번 곱한 거. 그 다음에 이거 나 하나 상대 곱한 거를 두 번 더한 거. 맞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로 존재 비율이 만들어진 거죠. 마찬가지로 얘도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로 존재 비율이 만들어진 거죠. 그럼 얘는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거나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4분의 2가 만들어진 거라는 이제 우리가 구조를 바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좀 전에 그 염소를 가지고 동위원소와 존재 비율을 구하는 그 과정을 내가 좀 이렇게 손에 익게 뭐 잘 파악을 해놓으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사실은 복잡한 확인 계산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형태가 바로 이제 눈에 보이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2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n, 그죠? n이라고 하는 하나의 질량수를 가진 x가 있을 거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게 나를 두 번 더한 거니까 n 플러스 2 이렇게 두 가지의 동위원소를 가지고 뭘 만든 겁니까? x2라고 하는 이원자 분자를 만든 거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얘 마찬가지로 이게 둘 다 지금 2분의 1을 곱했었으니까 존재 비율로 따지면 둘 다 각각 50%에 해당하는 존재 비율을 갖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문제에다가 연결을 해보면 n하고 n 플러스 2였죠? 그리고 각각의 50%여야 되는 거니까 답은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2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말고사에 그 내신 유형으로도 우리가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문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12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이 양자수 문제, 그렇죠. 이 문제도 12번 문제도 우리가 얼마든지 기말고사에서 굉장히 비슷한 유형으로 풀게 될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소원자 가나다에 대한 설명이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뭐냐면 주양자수, 방위양자수, 그 다음에 자기양자수, 이 세 가지를 지금 줬어요. 그래서 일단 이 세 가지 오비탈 가나다에 주양자수와, 물론 방위양자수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이제 부양자수라고 많이 불렀거든요. 아무튼 주양자수와 부양자수를 더한 숫자는 1, 2, 3 중에 하나이고, 그 다음에 이 가나다 오비탈의 주양자수는 이렇게 가나다 순서로 구분이 된대요. 그럼 일단은 당연히 주양자수라는 거는 주양자수라는 거는 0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더한 숫자들이 1, 2, 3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주양자수가 1, 2, 3, 1, 2, 3이다. 그죠? 4는 될 수 없으니까. 왜냐면 더했을 때 최대값이 3이니까. 아, 일단 주양자수는 얘네들이 1, 2, 3으로 가지고 있다는 걸 일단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양자수의 합을 가지고 몇 개 이제 뭐 조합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차근차근히 또 숫자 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주양자수 더하기 주양자수 더하기 부양자수가 1일 경우하고 2일 경우하고 이제 3일 경우. 방금도 얘기했지만 일단 가나다는 주양자수가 각각 1, 2, 3으로 각각 달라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숫자가 나눠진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만약에 주양자수 플러스 부양자수가 더해서 1이 나오려면 얘는 무조건 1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무조건 1 더하기 0 이외에는 없겠죠. 그죠? 자, 그다음 두 번째. 그러면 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냥 숫자로, 그냥 숫자 경우의 수로만 생각하면 얘가 만약 1일 경우에 1일 수도 있고 뭐 2일 경우에 0일 수도 있는데 1일 경우에 1인 경우는 안 되죠. 왜냐면 우리가 S 오비탈하고 이제 P 오비탈 같은 경우에 이제 부양자수를 따질 때 부양자수라는 건 오비탈의 모양의 숫자를 부여하는 것이니까 얘는 숫자가 0이고 얘는 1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주양자수가 1일 경우에는 P 오비탈이 존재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양자수 플러스 부양자수의 숫자 합이 2라고 했을 때 1 더하기 1 조합은 불가능한 조합이죠. 당연히 이게 될 겁니다. 그죠? 써보면 오비탈의 종류는 1s 오비탈이고 얘는 이제 2s 오비탈이 되겠죠. 그럼 3도 한번 해볼까요? 3은 뭐 방금 했지만 1일 경우에는 불가능하죠. 뭐 1 더하기 2가 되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이제 2일 때 1이거나 3일 때 0이거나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이게 주양자수가 1, 2, 3으로 나뉘어야 돼요. 그죠? 주양자수가 1, 2, 3으로 나뉘어야 되는 거니까 얘가 이제 3에 해당하는 거는 얘가 그죠? 3에 해당하는 거는 얘가 좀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주양자수 3이니까. 그죠? 이거는 문제 조건에서 안 돼. 문제 조건에서 안 되고, 따라서 3s 오비탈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 나와 있는 일단 가나다는 1s 오비탈, 2s 오비탈, 3s 오비탈을 각각 이제 가나다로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니까 얘가 3s 오비탈, 2s 오비탈, 1s 오비탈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답을 한번 또 찾아봅시다. 기역, 나는 2s 오비탈이다. 맞죠? 네. 두 번째, 다의 자기양자 수가 0이다. 자기양자 수는 이제 방향에다가 숫자를 부여하는 거잖아요. 다 같은 경우 어차피 셋 다 S 오비탈입니다. 셋 다 S 오비탈이고 S 오비탈에는 오비탈의 방향성에 부여하는 숫자가 0이기 때문에 0 맞죠? 0. 0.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지금 부양자수를 가하고 다하고 비교하래요. 근데 이제 방금도 얘기했지만 부양자수라고 하는 것은 오비탈의 종류에다가 부여해주는 숫자인 거고 S 오비탈, 똑같은 종류의 S 오비탈이기 때문에 부양자수는 같죠. 같으니까 요거 틀렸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 문제도 앞서 우리 풀었던 그 문제에 이어서 우리가 내신 문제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 얼마든지 출제될 수 있는 문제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8번 문제. 이것도 어렵지 않은 문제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문제였죠. 요거 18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비탈과 관련된 탐구 과정이다. 그래서 이렇게 니은자 모양의 표를 준비했고, 그래서 세로줄을 기역줄이라고 부르고 가로줄을 니은줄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누구를 이제 배치를 할 거냐면 이렇게 1s, 2s, 2p, 3s 이렇게 네 아이들을 여기다가 숫자를 집어 넣을 거래요. 그죠? 근데 이제 아래 규칙에 따라야 한대요. 첫 번째는 여기 이제 요 빗금친 구역에는 이제 구형의 오비탈만 들어갈 수 있다고 했으니까 S 오비탈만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양자수의 총합하고 부양자수의 총합이라고 하는 두 가지 조건을 줬네요. 주양자수 총합하고 부양자수 총합. 근데 주양자수 총합 같은 경우에는 세로줄하고 가로줄이 같아야 된대요. 가로 세로줄이 같아야 한대요. 그 다음에 부양자수 총합은 가로 세로줄이 달라야 한대요. 그러니까 주양자수 총합이 같으면서 부양자수 총합이 다르도록 이 네 가지를 매칭을 하고 여기다가는 무조건 S 오비탈만 집어넣어라. 자, 그러면 요건 한번 전체적으로 그림을 볼 수 있게 한번 숫자를 한번 펴볼까요? 이렇게? 자, 일단 주양자수하고 부양자수. 그래서 1s 오비탈, 그 다음에 2s 오비탈, 2p 오비탈, 3s 오비탈. 그럼 주양자수가 1, 2, 2, 3이고 그 다음에 부양자수는 0, 0, 1, 0이 돼요. 그죠? 그러면 뭔가 두 개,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요 기준 있잖아요. 주양자수 총합을 같게 매칭을 하려면 이 숫자들을 가지고 매칭을 하는 건데 두 개의 합하고 세 개의 합이 같아야 돼요. 두 개의 합하고 세 개의 합이 같아야 돼. 그러면 어렵지 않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3, 2 조합하고 3, 2 조합하고 2, 2, 1 조합, 그죠? 3, 2 조합하고 2, 2, 1 조합으로 하면은 두 개, 세 개의 숫자가 5, 5로 같아집니다. 그죠? 그러면 일단 3, 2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3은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죠? 3이 만약에 여기로 들어가 버리면 이쪽 숫자가 너무 커져 버리죠? 그죠? 여기는 5가 되는데 2, 3이면 여기는 5가 되는데 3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여기는 5가 아니잖아요. 그죠? 3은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돼. 그래서 일단 3s 오비탈은 여기 들어가겠다. 그러면 여기 들어갈 후보가 누가 되는 거냐면 2s 오비탈이거나 2p 오비탈이 되어야 됩니다. 2s 오비탈이거나 2p 오비탈이거나 2s도 되고 2p 일단, 그죠? 이 주양자수 기준으로 하면, 그죠? 두 개가 가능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 지금 여기 2s 오비탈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부양자 수합은 0이죠. 0. 0이 되고 여기 1이 돼요. 그죠? 0이 되고 1이 돼요. 이 s 오비탈이 들어가면. 근데 여기 이 p 오비탈이 들어가게 되면 부양자 수합이 1, 1로 같게 됩니다. 여기 p 오비탈이 들어가면 세로줄과 가로줄의 부양자 수 총합도 같아지게 돼요. 그래서 이 p 오비탈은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이 p 오비탈은 여기도 못 들어가죠. 여기는 구형 오비탈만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 p 오비탈 자리가 여기로 고정이 되게 돼요. 이해되죠? 그럼 이제 남은 건 2s 오비탈하고 1s 오비탈인데 이 세 가지 조건 중에서 여기 1s나 2s의 순서, 아니죠. 순서 중요하죠. 여기 이제 2s가 들어가야 되겠네. 그죠? 5가 되는 거니까, 그죠? 헛소리 할 뻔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1s 오비탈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어렵지는 않은데, 좀 그림이 많고 정보가 많으니까, 이런 식의 표를 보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빠르게 조합을 해가는 과정이 익숙치 않으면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왜냐면 내가 풀던 문제가 아니니까. 근데 이것도 얼마든지 내신에서 충분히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유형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보면은 몇 번인가요? 답을 보면은 3번이 답이겠죠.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7문제 우리가 이번 6월 모의고사에서 출제되었던 문제들, 물론 1, 2단원까지만 나왔었는데 우리 이제 바로 보게 될 기말고사를 대비하는 그런 관점에서 2단원에 해당하는 문제 유형들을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앞에 좀 앞서서 너무 쉬운 문제들도 있었죠. 하지만 분명히 한 3, 4문항 정도는 얼마든지 우리가 바로 이제 보게 될 기말고사에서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나 유형으로 얼마든지 출제될 수 있는 유형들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잘 연습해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시간 이제 뭐 한 2, 3주 정도 남았는데 남은 시간 동안 기말고사 잘 준비해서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